마크브롤 마인크래프트 마크브롤입니다. 오늘은 자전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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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전거. 우후. 어쩌 가요? 차가 있네 앞에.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 아이고. 아이고. 안 빼. 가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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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지를 전구한 15km? 좀 빡센데? 신도 아니야.
이제 가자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제 내려갈 겁니다.
저기서 내려가자, 저기서. 아이씨. 아이씨. 이때까지 페달을 밟고 있었던 게 잘 몰랐네. 갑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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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린이 보호구역이 해제가 됐나? 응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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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. 천천히 오세요. 어우, 그 발진, 그 브레이크, 오! 오! 오, 오, 오! 오! 아이, 씨발. 어허. 너무나 좋은 것. 한 번 더. 어레이. 아씨. 이거. 씨.
보이십니까?
RTX 청춘입니다, 여러분. RTX 청춘이요. 네, 청춘 열차. 잠깐만요. 안 돼! 짜.
RT 청춘열차를 보셨습니다. 보신 분만 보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찬스였습니다. 어우, 야. 아이씨. 아이씨. 망우역 보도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
어디 가요?
자전거 레이스 합시다.
네. 자전거 레이스 한번 하시면 하네요.
이 앞에서부터 대기.
네, 여기서부터 저기서부터 잠깐만요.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, 여기서부터
아이. 이게 좋다. 어마, 저기 엄청나게
저기까지 가면 됩니다.
커다란 보도 끝까지 가면 되는데 이거 약간
이게 제 거예요. 저는 좀 멋있죠? 제가 얼공을 얼마 전에 해가지고 많이 안 올렸었는데 드디어 제 얼공을 다시 보여드리게 됐네요.
북쪽이 아니네. 거의 약간 남쪽이네.
보이시죠? 잠깐만요. 카메라가 떨어져가지고.
어? 지하철에 갑니다. 지하철. 아주 미세하게 보일 거예요.
지하철이 없는 데니까 보여드릴게요.
안 보이네.
보여드릴게요. 저 보이십니까?
잘 안 보이죠?
저 파란색 그런 거 색깔 움직이는 거, 그게 자전거에 묻혀버렸나봐, 내가.
약간 움직입니다. 패스 들어가죠.
갈까요?
갑시다.
갑시다.
갑시다. 갑시다. 자전거 레이스 시작!
갑시다!
안 돼!
내 빠른 스피드로! 이야!
아웃라인 그리기!
빠르게 돌진하기!
안 돼.
끝이 보인다! 그렇지!
야! 으악! 잠깐만요!
그냥
자전거가 부러졌어요.
그래도 다치지만 않았으면 되니까 할 수 있습니다.
자전거가 부러졌습니다. 대형사고.
그냥 승부를 가려야죠.
문승부야, 승부는.
1등!
문승부야, 승부는 지금 다쳤는데.
이렇게 시작.
일단은 새로운 승부를 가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
전 집까지 갈 겁니다.
시작.
깔끔하게 치면 안 돼. 이겼다 이건!
셋! 어?
무승부야!
무승부! 아니야, 저기까지! 지하철 출발하자, 지하철!
아, 아쉽게 졌습니다.
일단은 마무리하도록 하죠. 후유증 때문에 조금 오래 고생할 것 같진 하지만요. 아이고. 팔에 균형이 안 잡혀, 이 사건 이후로. 오, 야, 이거 그 영상 어떻게 찍냐? 아이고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